안녕하십니까. 와우 히스토리 지티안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라에 시집온 가야공주와 아들 도설지왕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파르티아와 파르티아의 아르사쿠니 왕조 그리고 사산 왕조가 신라 전기 왕조라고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반신반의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신라하고 오, 육 세기에 밀접한 관계를 가진 가야 왕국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이름은 반파국이라고 하는데요. 후기 가야 연맹의 맹주 역할을 한 대가야입니다. 반파국도 대가야라고 불렸는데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본 것처럼 전기 대가야, 즉 금관가야입니다. 쿠산 제국이라고 했는데요. 요거는 좀 더 나중에 더 살펴보겠습니다. 금관가야도 세 개의 왕국이 하나로 계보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기 대가야하고 이 후기 대가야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 반파국을 갖다가 이 본문에서는 후기 대가야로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금관가야하고 반파국은 다른 왕국입니다. 반파국, 인해왕과 도설지왕. 반파국을 갖다가 확인할 수 있게 되면은 사산제국이 신라라는 게 확실하게 검증되는 겁니다. 이 반파국은 어떤 나라냐면 금관가야가 주도했던 전기가야연맹이 와해된 후 이 쿠산제국이 멸망한 다음이거든요. 이 오 세기부터 반파국은 가야연맹의 맹주 역할을 하고 대가야라고 칭해졌습니다. 그 시조는 이진아씨라고 합니다. 여기는 좀 확인이 아직 안 됐는데요. 근데 오, 육 세기에 알려진 왕은 딱 두 명입니다. 인해왕, 오 세기의 왕입니다. 인해왕은 일명 이브리지가라고 합니다. 이브리지가. 아, 이브리지가의 뜻은 지금까지 확인이 안 됐는데, 어, 이번 시간하고 다음 시간에 이브리지가의 정확한 뜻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인해왕의 아들은 도설지왕입니다. 이 두 왕을 갖다가 확인해서 반파국이 어떤 나라였고 그 다음에 사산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파국의 지문. 사백팔십일 년 오 세기 말이죠. 신라를 도와 고구려와 대결. 사백팔십일 년에 고구려가 말갈과 함께 신라 북쪽에 침입하여 호명성을 등을 정복하고 미질부로 진격할 때 이 가야 반파국은 신라를 도와 고구려군과 대결했습니다. 신라 편에 섰다는 거죠.
반파국의 또 다른 지문은 인해왕의 왕후는 신라공주입니다. 반파국 인해왕이 오백이십이 년에 신라의 결혼동맹을 요청해서 신라는 호조의 딸인 양화공주를 가야왕에 시집 보냈습니다. 근데 좀 약간 반전이 일어나죠. 어, 결혼동맹을 맺었는데 신라는 처음에 백 명의 시종을 보냈는데 이들의 복장을 가야의 복장으로 바꾸게 한 일과 관련해 신라와 반파국 사이가 나빠졌다. 이에 신라가 왕비의 송환을 요구하였으나 거절했다. 여기서 이들의 복장을 가야 복장으로 바꾸게 한 일, 요거는 관습적인 그 왕국의 복장이 아니라 종교하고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지문 외에 더 있습니다. 또 다른 지문은 신라왕과 반파국왕, 인해왕이 만났습니다. 오백이십사 년에 법흥왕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만났다는 건 이 당시에 뭐가 있었으니까 이게 기록이 됐겠죠. 아주 이렇게 만나가지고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결혼동맹에서 결혼동맹이 깨지고 갈등의 관계로 가게 되죠. 요 만남 이후에. 또 다른 지문은 도설지왕입니다. 도설지왕은 반파국의 마지막 왕입니다. 아버지는 인해왕이고 어머니는 신라의 양화공주입니다. 어, 이 당시 무슨 일이 있었냐면 도설지왕이 등극하기 전에 인해왕 시절에 신라와 대가야는 혼인동맹을 맺었지만 대가야가 이를 파기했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그 복장을 가야 복장을 바꾸게 했던 그 사건이고, 그 다음에 결정적인 건 법흥왕과의 만남에서 이게 틀어진 겁니다. 결국은 신라가 공격을 했고 오백육십이 년에 항복했습니다. 그러면 이 도설지왕은 어떻게 했냐? 불교에 정진한 도설지왕. 신라가 대가야를 멸망시켰고 도설지왕, 월광태자라고도 하죠. 도설지왕은 가야산에 들어가 월광사를 짓고 승려가 된 종교에 정진한 왕이 되었던 겁니다. 도설지왕은. 이렇게 반파국의 지문을 갖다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라 전기왕조가 일 세기 이후는 파르티아, 아르사쿠니, 아사쿠니라고 하죠. 이사금, 이사금 왕조와 사산왕조가 결합된 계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반파국 인해왕과 도설지왕의 왕국은 신라하고 결혼동맹을 맺었고, 그 다음에 오, 육 세기였기 때문에 사산왕조, 사산왕조하고 가까운 인근에 있는 왕국이었던 걸 추정할 수 있습니다. 어, 코카서스 왕국, 이베리아 왕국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이란, 오른쪽이 지금 한참 문제가 되는 아프가니스탄, 탈레반이 득세했죠. 탈레반은 파슈툰족입니다. 파슈툰족. 파슈툰족은 우리가 처음 강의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파크툰가, 파크툰가의 뜻은 파슈툰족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즉 스키다이가 남하에서 여러 곳에 왕국을 세웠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파크툰가였습니다. 파크툰가에서 마우에스, 그 다음에 붉은 애라고 하는 보노네스, 그 다음에 소벌도리라고 하는 스파라호리스, 스파로리, 그 다음에 아지리스스, 아지스의 계보가 여기 아프가니스탄의 파크툰가, 파슈툰의 땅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그거는 이제 앞에서 한번 그 동영상을 한번 다시 참조하시고요. 이번에는 신라, 즉 사산제국하고 연관된 나라, 즉 반파국인데 반파국에 가까운 나라가 이베리아입니다. 근데 이베리아는 지금 현재 조지아, 아르메니아, 아제르반 이 세 개의 코카서스 왕국 중에 그루지아의 고대 왕국입니다. 요 그루지아, 흑해하고 카스피의 중간에 있는 그루지아. 여기 조그맣게 뭐가 보이는데요. 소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련에서 겨울 올림픽을 했던 곳이 여기 소치죠. 소치 바로 밑에가 그루지아입니다. 그루지아의 옛날 왕국 이베리아. 이 왕국에 대해서 확인해 볼 것입니다. 어, 이렇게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면 이 그루지아죠. 그루지아의, 그루지아는 옛날에 두 왕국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하나는 라지카, 하나는 이베리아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 밑에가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이 두 나라가 얼마 전까지 영토를 놓고 싸웠었죠. 어, 고대 우리나라하고 연관된 나라들입니다. 이 이베리아 왕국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산제국과 이베리아 왕국이 있었는데 우리가 아까 본 것처럼 반파국은 사백팔십일 년에 신라를 도와서 고구려와 싸웠습니다. 이 시대, 이 사백팔십일 년은 페로즈 일 세의 시대인데요. 페로즈 일 세는 우리 지증왕, 법흥왕에 해당되는 카바드 일 세의 아버지입니다. 페로즈 일 세는 훈과의 세 번에 걸친 큰 전투가 있었는데요. 이때 세 번째 전투에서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어, 황제가 상당히 많이 이제 변사하고 그 다음에 훈과의 전투에서 뭐 황제가 죽고 한 요 시대를 갖다가 싹 사산제국 황제 계보에서 드러내서 신라 계보에는 마르즈반, 즉 마립간, 마르잔, 마립간을 계보에 올렸었습니다.
이 이베리아 왕국, 이베리아 왕국은 사산제국의 인근에 있는 코카서스 이베리아 왕국입니다. 이 조지아국인데요, 현재 이 조지아국은 과거에 라지카하고 이베리아 왕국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이 라지카하고 이베리아 왕국은 우리 삼국사기의 명칭이 둘 다 나옵니다. 라지카는 나중에 확인해 보고요. 이베리아를 갖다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페로즈 일 세 시대에는 이베리아 왕국은 바흐탕 일 세가 재임 중이었는데요. 바흐탕 일 세가 누구냐면 지금 현재 조지아국의, 수, 조지아국의 수도가 트빌리시입니다. 트빌리시를 건설하는 왕이고 사산 제국의 그 종교 탄압에 맞서서 싸운 민족의 영웅이라 알려졌습니다. 이 이베리아, 이베리아가 어떻게 반파국으로 연결되는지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